저는 자녀가 유학하는데 부모가 능력이 있다면 지원하는 것은 뭐 어떤 문제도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비난받을 일도 아니고요. 또 능력이 없는 부모라고 하더라도 자식이 공부하겠다고 하면 빚이라도 내서 뒷바라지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좀 후보자도 좀 동의하시죠? 예.
저는 빚내서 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프랑스 유학까지는 후보자님의 어떤 해명이 설득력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미국 유학까지는 굉장히 불투명하고 이렇게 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요.
네.
그 미국의 로스쿨의 그 수업료가 비싸다고 그러죠.
네.
예, 그런데 아마 일부는 그 장학금을 받고 나머지는 학자금 융자를 했습니다. 학자금 융자를
학자금 융자는 누가 갚나요, 그러면?
본인이 갚죠. 본인이.
졸업하고 나서 갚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이미 취업이 확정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말이 인턴이지 이제 금년 같은 경우에는 뭐 7만 6천 불인가요? 그리고 작년에 인턴을 할 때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이 돈을 많이 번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학자금은 장학금과 융자를 통해서.
혹시 어느 도시에 아드님이 사세요? 미국에?
여기 하버드 아닙니까?
네.
예, 그 보스턴이죠. 저는 가보진 않았어요.
보스턴의 집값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싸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안 가봤어요.
학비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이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규모의 거주 공간도 마련을 해야 되고 아이 학비도 들고 교육비도 들지 않습니까? 그게 가능할까요?
예, 이제 지금 예를 들어서 2019년 같으면 7만 6천 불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생활하는데 한 2, 3만 불이면 되지 않습니까?
지금 학자금 융자도 돼요. 그러니까 제가 여쭙고 싶은 건
학자금은 장학금이 일부 있고 나머지는 다 융자를 받았고 그 본인이 갚도록 돼 있습니다.
예. 네.
사실은 저는 아이들 키울 때 본인이 자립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유학을 갈 때도 본인이 알아서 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제가 그 작년 말까지는 부채가 상당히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그 부채를 가진 사람이 엄청난 돈을 실제로 자기 돈으로 보스턴의 로스쿨을 가려면 그 감당하기 어렵죠. 그걸 제가 그 제 돈으로 감당할 생각을 하고 학교를 간 게 아니고 본인이 해서 본인 책임으로 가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저는 후보자가 그걸 다 감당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재산고지를 안 하니까 저는 분명히 약간의 지원은 있어야지만 이 생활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 와 있는 동안에 용돈을 좀 주었다든지 그런 거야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거 말고 이제 학비를 줬다든지 뭐 달리 제가 이렇게 송금을 했다든지 그런 건 없는 겁니다.
아니, 근데 뭐 요즘은 할아버지 찬스라고 용돈을 많이 주셨을 수도 있고 생활비를 넉넉히 주셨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좀 그런 의문점이 듭니다. 개인 간의 부채도 좀 많이 있으신데 자녀들한테도 한 푼도 지원 안 하시고 그러나 1년에 수천만 원씩 기부 행위를 하시는 후보자를 봤을 때 자녀들이 원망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왜 이렇게 자녀들한테 박하지?
아니, 대학까지 제가 가르쳐 줬지 않습니까? 대학까지, 예? 대학 학비까지 다 키워주고 가르쳐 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이유는 본인들이 알아서 해결해야 되죠. 그리고 결혼도 시켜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 경우에 따라서는 자립심이 매우 강합니다. 특히 이제 제 아이들은 어린 시절을 미국에서 자랐거든요. 어린 시절을 이제 초등학교 때 국내로 들어왔습니다. 한 살부터 9년 동안 있다가 그래서 여기 와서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고 대학교 졸업하고 그 다음에 자신들이 진로도 결정하고 자신들의 책임으로 간 것이고, 이제 최근에는 이 미국의 로스쿨 갈 때 사실은 저는 좀 취업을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권유도 했는데 이제 중견 사원으로 취업을 하려고 하니까 취업이 잘 안 되니까 본인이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로스쿨을 간 겁니다. 그래서 그때도 야, 내 나이에 지금 그렇게 해서 되겠냐. 근데 네가 꼭 결정해서 그렇게 하겠다면 네 책임으로 해라. 그게 제 지론입니다. 저는 제가 그냥 뭐 이 친구가 지금 로스쿨 다닌다고 하니까 젊게 보일지 모르지만 내일 모레 40입니다. 당연히 자신이 자립을 해야 되죠. 이미 제가 다 가르쳐서 결혼까지 시켜줬는데 언제까지 제가 빚도 있는 사람이 어떻게 그 사람들을 학비를 빚을 더 내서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